열심히 할 수 있을 때 온 힘을 다하십시오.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늘 부족한 것입니다. 용기 있게 내닫지 못하기 때문에 늘 두려운 것입니다. 비우지 않기 때문에 늘 공허한 것입니다. 시간의 주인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늘 바쁜 것입니다. 만족을 알고 용기 있게 비우면 시간이 주인이 되는데 말입니다. 삶이 힘든 것이 아니라 내가 힘든 것입니다. 어려움에 빠지는 것도 이겨내는 것도 결국 자신입니다. 항상 당신을 힘들게 하는 것은 바로 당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까꿍 동파리 아침 인사드립니다. 오늘 헤어스타일이 조금 어떻게 이상하게 올백이 됐네요. <laughs> 어제 보이스포맨 실방에 참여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 뉴스를 보니까, 뉴스는 아니고 모닝와이드인가요? 나문희 선생님께서 올해로 연기가 62년 차가 되셨다고 합니다. 62년 차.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본받아야 될 일인 것 같다. 62년 차를 한결같이 끊임없이 저렇게 노력하고 열정을 가지고 이어가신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이다 하는 생각이 나서 여러분께 좋은 말씀과 더불어 나문희 선생님 말씀 한번 전해서 우리도 이렇게 어떠한 일에 열정적인 50년, 60년이 아니라 정말 어떻게 60년이면 당신의 인생을 거의 다 바치신 거잖아요. 그렇죠? 앞으로도 지금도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시고, 그리고 동파리도 이 말씀 드리는 이유는 저도 30년 음악했다 이렇게 까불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앞으로 까꿍 여러분들과 남은 시간이 몇십 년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우리 함께 사랑하는 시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서울은 비가 좀 많이 내려갖고 썰렁합니다. 어제부터 날씨가. 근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해 뜨는 날씨보단 이런 날씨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좀 밝게 출발합니다. 그리고 어제 산과 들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또 기분도 좋고요. 우리 까꿍 여러분들 그리고 보이스포맨에서 함께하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그런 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면에서 제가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오늘 하루도 다른 분들을 많이 사랑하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